눈 이렇게 확대를 시키는 걸 하는데 이렇게 눈을 이렇게 확대를 시켰는데 너무 눈이 찢어질 듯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! 소리를 질렀어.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하면서 막 그 다음 눈을 막 확대를 시키더니 거기 안에 막 뭘 찔러 넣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아파서 아! 또 소리 막 질렀지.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막 긁어내듯이 막 레이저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막 제일 싫어하는 사람 생각하고 싸운다고 생각하고 째려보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새끼 생각하면서 존나 째려봤지, 레이저를. 그랬더니 잘했대, 의사 선생님이. <laughs> 수술은 한쪽 솔직히 말해서 1분씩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총 10분이라고 했는데 정말 짧게 끝났어. 레이저 보는 시간 한 30초도 안 걸릴걸요? 진짜 빨리 끝나요. 맞아, 맞아. 셀링이 얼굴도 막 오늘 셀링이 큰 집 가는데 저는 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침대에 있었는데 셀링이 얼굴이 너무 또렷하게 보이니까 좀 무서웠어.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한 거예요. 지금까지 제가 눈이 안 보이는 상태로 제 동생을 봐서 그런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내 동생이 막 김태희보다 이쁘고 아이돌 웬만한 아이돌은 찌발르며 막 이렇게 말했었잖아요. 근데 제 동생이 얼굴이 <laughs> 잘 보이니까 갑자기 죄책감이 <laughs> 동생 얼굴을 내가 그동안 렌즈를 빼고 봐서 그런지 어머, 내가 저 셀링이한테 어머 시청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하다고.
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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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